안녕하십니까. 인상이 좋은 남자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김영수입니다. 어, 비가 지금 주르륵 주르륵 내리고 있습니다. 어, 지하에 보관된 <clears throat> 뉴 모닝 어, 판매 가격 이백삼십만 원인데 이 차를 가지고 어, 이거 광주에서 전라남도 광양까지 배달 왔어요. <laughs> 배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이 차를 보지 않고 결정하셨거든요. 어, 차돌 김영수가 아주 깔끔한 뉴 모닝 현재 주행거리 칠만 칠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오래된 차는 엔진오일 냉각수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냉각수, 엔진오일 모두 교환한 차량을 가지고 이제 중마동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비가 주르륵 주르륵 오는데 어, 차돌이김영수 고객님의 편의를 위해서 고객님의 바쁜 시간을 대신해서 직접 광주에서 광양으로 운전하고 있습니다. 차돌이김영수 동광양 농협 보이죠? 이거 동광양까지 잘 왔습니다. 선생님께서 너무 감사하시게도 저를 중마동 터미널까지 데려다 주신다고 합니다. 이거 우리 와이프가 짠 수세미 선물 드립니다. 수세미 선물 받고 싶은 분, 받고 싶은 분들 <laughs> 차들에게 중고차 구입해 주시면, 구입을 안 하셔도 수세미 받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우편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오늘 하루 멋진 날이었습니다, 선생님. <laughs> 고맙습니다.